오늘은 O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O. 딱 봐도 만들 수 있겠지만 혹시나 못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영상을 찍은 거입니다. 일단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리고 이걸 붙이고, 이걸 왜 붙이냐면 나중에 변신할 수 있게 만들려고요. 여기 이렇게 붙이고, 그 전에 이렇게 끼워서 여기 붙이고 눈을 됐다 여기 붙이면 되고, 그리고 뒤에 이걸 붙이면 눈은 완성이고 여기 붙여줍니다. 저는 이 부분이 맛이 없어가지고 그 중간에 찾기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그냥 이렇게 만들었고, 그리고 이렇게 끼우면 끝. 변신. 이걸 잠깐 빼고요. 아이고, 다시 끼우고요. 여기에 연결하고 이걸 잠깐 빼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 이걸 끼우면 완성. 오, 변신. 그리고 되돌릴 때 똑같이 거꾸로. 오늘 영상이 가장 짧은 듯? 그럼 끝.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세요.